연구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실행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최성희 교수님도 할 거고, 가족과의 상의를 해야 되는데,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고 가장 첫 번째는 제가 보기에는 환자가 이렇게 변화되고 나빠진 거에 대해서 주 보호자인 남자 보호자분께서 가족들과 상담할 시간이 충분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환자분들이 계속 나빠집니다. 저희가 치료를 해도 여러 가지 다양한 변수에 의해서 문제가 생기는데 이런 것들을 꼭 해결되지 않아도 의료진에게 얘기하듯이 가족분들에게 얘기를 해야지만 나중에 더 나쁜 문제가 생겼을 때 어, 그때 당시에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노인 부부 환자 있을 경우에는 변화가 있을 때 다른 가족들에게 전화를 해야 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조호자도 스스로에 대해서 돌보기를 해야 되고, 미래에 대한 대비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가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노인장기요양보험, 각각의 치매안심센터에 대해서 안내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려야 되고, 마지막으로 성년 후견인 제도까지 저희가 안내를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냥 일목요연하게 하나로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첫 진단 내리고 약을 쓰고 기억력도 호전이 없을 때, 보호자 환자분이 여러 가지 이상이 있는 거 보일 때, 요양시설 입소, 말기, 임종 이런 것들을 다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나로 말씀드리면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예와 굉장히 비슷한 제가 경험했습니다. 팔십오 세 남자 환자분이고 한, 어, 여자 환자분도 제 환자분이었습니다. 남자분은 초기 알츠하이머 병이었고 여자분은 파킨슨병 치매였거든요. 근데 이 여자 환자분이 본인이 파킨슨병 때문에 제대로 못 움직이는데 망상증이 있어서 누군가가 방에 숨어 있고 자기를 자꾸 밀고 발로 걸고 넘어뜨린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것 때문에 알츠하이머 병, 어, 보호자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자꾸 때린 겁니다. 왜 이렇게 헛소리하고 이 할망구야, 어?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하냐, 아무도 없다는데 왜 내 말 안 믿냐 계속 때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드님이 이제 같이 오셔서 어머님이 너무 이것 때문에 힘들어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정말 제가 외래 시간 내에 따로 불러서 한 이, 삼 주 정도 간격으로 해서 계속 할아버님을 설득을 시켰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냐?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할아버님의 기억장애는 점점 나빠졌지만 할머님을 때리는 증상은 없어지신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제가 만약에 제대로 못한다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점점 부담을 감소시켜야지만 약물 치료가 유지가 되고, 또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방, 일방향적인 교육은 효과가 없고 개별 보호자의 상황에 따른 환자의 증상에 대한 대처 방법에 대한 교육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우리나라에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급여 시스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그 안에 이미 암, 심장질환, 장루, 요루, 만성 신부전에 대해서 어, 교육 프로그램이 급여화가 되고 있습니다. 비급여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재생불량성 빈혈, 그리고 치태 관리, 유전성 대사질환, 난치성 뇌전증이 비급여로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과계 교육상담료에 대해서도 약간 이제 사업처럼 시행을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 있냐? 지금 치매관리 종합대책 안에, 어, 어, 대책 안에 이미 치매 강, 가족 상담 수가를 도입을 하겠다라고 이천십칠 년도에 얘기를 하셨지만 아직까지 이게 이제 시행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치매가 공적 시스템이 잘 되고 있다. 하지만 만약에 제안을 드린다고 하면 노인요양보험에 있어서 인지지원 등급 조금 더 확대하고 경증을 전문으로 하는 치매 전문시설을 확대하고 마지막으로 의료기관 내 치매 보호자 교육상담의 급여와 특히 경도인지장애 및 치매 환자 보호자 상담교육 기준을 어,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잠깐만 한 이, 삼 분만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정책적으로 아무것도 결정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벌써 제안까지 드리느냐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 그 이사장님의 건의에 의해서 이건 아직까지 얘기 안 하는 걸로 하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아, 어, 공적 시스템의 강화가 필요하고 이런 것을 제안 드리는 걸로 마치고 이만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